공항은 해외로 출국하거나 입국하는 사람이 가야 하는 장소입니다. 어, 입국과 출국을 하기 위해 꼭 들러야 하는 장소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출입국 관리소입니다. 출입국 관리소는 그냥 지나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고속버스나 기차를 이용할 때와 같이 티켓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 통과되지 않습니다. 출입국 심사관의 적절한 검증 절차를 거쳐야만이 지나갈 수 있는 곳입니다. 이러한 저, 검증 절차를 거치는 이유는 공항의 질서와 안전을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만약 출입국 심사관이 없다면 어떨까요? 어느 누구 할 것 없이 자유롭게 출국하고 또 입국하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은 질서와 안전을 무너뜨릴 뿐만 아니라 위험, 위험을 가져오게 되는데요. 그래서 출입국 심사관을 두어 철저한 검증 과정을 거쳐 그들이 출입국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이와 같은 역할을 맡고 있는 문지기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대개 문지기라는 이 단어를 떠올릴 때는 입구를 지키는 경비 정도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전 문지기는 단순히 경비원 수준의 그 능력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성전의 모든 바깥 문들을 여닫는 일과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기 위해 성전을 찾아오는 사람들을 안내하는 일을 해야 했습니다. 이방인들이나 부정한 사람들이 성전에 들어가려고 하면 그들을 막고 또 돌려보내며 성전 안에서 도둑질하는 사람들이 없도록 감시하는 일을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찾아온 사람 가운데 마음이 두렵거나 불안해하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그들을 격려하는 일을 했다라고 합니다. 다른 직무에 비해서 당장 크게 드러나는 역할은 아니지만 결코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역할이 바로 이 문지기의 역할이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두 가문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일 절에 등장하고 있는 고라 가문과 또 십 절에 므라리 가문이 성전 문지기의 직무를 감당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이 고라는 레위의 둘째 아들 그핫의 후손으로 제사장직을 탐하여 반역을 도모했던 자였습니다.
민수기 십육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고라는 다른 레위 자손들과 당을 지어 모세를 거스르려 했습니다. 이들이 당을 지은 목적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이 봉사의 직무를 만족하지 못함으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모세와 같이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 당을 짓고 모세를 쫓아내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생각대로 그 일이 잘 진행되어지지 않았습니다. 민수기 십육 장 삼십이 절과 삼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을 삼키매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서 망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계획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결과를 가지고 오고 말았습니다. 비록 고라는 자신의 반역으로 죽음을 맞이하게 되지만 그의 아들들은 죽임을 당하지 않는데요. 민수기 이십육 장 십 절을 보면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고라의 아들들이 그 반역에 동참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반역에 동참하지 않으므로 그들이 죽음을 면할 수 있었는데요. 과거 우리나라에 반역을 일으키는 가문이 일어난다면 어떻게 했었나요? 이유를 불문하고 그 가문이 멸족당해야만 했습니다. 단순한 멸족이 아니라 삼족이 멸족당할 정도로 아주 엄하게 다스렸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고라, 고라의 반역은 가문을 멸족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고라의 아들들을 죽이지 않고 이전과 같이 그들이 성막을 섬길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다윗 왕 시기에 이르러서는 성전 문지기의 역할을 맡도록 했습니다. 새로운, 새로운 기회를 그들에게 주심으로 그들에게 맡겨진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셨는데요. 하나님은 왜 고라 자손에게 새로운 기회를 허락해 주셨을까요? 고라 자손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이기도 했지만 그들의 능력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본문 칠 절과 팔 절 그리고 구 절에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능력 있는 자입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그들이 문지기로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 능력을 충분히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고라 자손의 능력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문지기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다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아시는데요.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의 능력에 맞게 그 역할을 맡기십니다. 오늘 고라 자손들도 동일합니다. 단순히 그들이 고라와 같이 반역에 동참하지 않았다고 해서 죽음을 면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하시고자 하는 것들이 있었기에 그들을 처벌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역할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생각하지 못한 길로 나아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러한 일이 생겨나는 걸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해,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일어나곤 하지만 이것은 우리가 감당 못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능력을 아시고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것들을 우리에게 맡기십니다. 이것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과도 다르지 않은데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을 보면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주지 않으십니다. 그와 같이 피할 길을 내시고 우리가 감당하지, 감당할 수 있는 것들을 우리에게 맡기심으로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를 통해서 펼치시고 그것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 이끌어 가고 계십니다. 고라 자손에게 성전 문지기를 맡기신 것처럼 우리에게 이 역할이 어, 주어지고 이 역할을 우리에게 맡기심으로 우리의, 우리가 하나님의 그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마시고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이 역할이 비록 내가 원하지 않더라도 내가 다 감당할 수 없다라고 여겨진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최선을 다해서 그 역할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수고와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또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게 되어 된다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기쁨으로 맡겨진 역할에 최선을 다하며 나아가는 거룩한 주의 자녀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